자, 2단원 로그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로그라고 하는 거는 탄생 배경이 있는데 요 17세기에 존 네이피어라는 사람이 존 네이피어 이 고안을 해냈어요. 그쵸? 영국 수학자인데 왜 발견을 하려고 하냐면 이때 17세기가 하여튼 항해술인가 하여튼 이쪽 천문학적으로 되게 발전을 하는 시기였던 것 같아. 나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근데 그쪽이 숫자가 엄청나게 크단 말이야. 숫자가 막 천문학적인 숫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그치? 그 숫자가 너무 큰데 그 숫자들끼리 더하거나 빼거나 막 곱하거나 나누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연산이 이제 오래 걸리는 거지. 그치? 그 연산을 좀 쉽게 하려고 존 네이피어가 로그를 고안해냈다. 이렇게 배경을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배경은 그렇고 일단은 정의부터 해보자. 로그의 정의를 할 건데 여러분한테 물어볼게요. 2를 몇 번 곱해야 2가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쵸? 2에다 몇 제곱해야 2가, 2를 몇 제곱해야 2가 됩니까? 그럼 당연히 1 이렇게 얘기하면 되잖아. 자, 또 2를 몇 번 제곱해야 4가 됩니까? 이러면 또 2 이렇게 하면 되고요. 2를 한 번만 더 해볼게. 몇 제곱해야 8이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3 이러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이렇게 물어봐. 2를 몇 번 제곱해야 5가 되니? 이렇게 물어보면은 선뜻 떠오르지 않을 겁니다. 그쵸? 이 안에 들어가는 이 숫자가 선뜻 떠오르지 않을 거예요. 생각을 해보면 그때 그 지수의 <clears throat> 거듭제곱근이랑 생각을 해보면 야, 이 숫자는 일단은 제곱을 하면 4가 나오고 세제곱을 하면 8이 나오는데 2에 몇 제곱을 해서 5가 나온다? 그러면 이 숫자는, 이 네모라는 숫자는 2보다는 크고 3보다는 작은 어떤 숫자일 거다라고 유추해 볼 수는 있는 거지. 그치? 대략 뭐 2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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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도라고 나올 수 있는데 수학자도 이걸 이제 여기다 컴퓨터 넣고 돌린 거야. 나왔어 진짜로. 이렇게 됐는데 얘는 일단 무리수고요. 무리수 뭐야? <clears throat> 이쪽 소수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무리수이고 어떤 숫자가 나왔어. 근데 이제 또 이제 할 때마다 이 컴퓨터에 넣어서 계산하면 너무나 귀찮고 복잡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약속을 한 거지. 야, 2라는 숫자 위에 올려서 5를 만드는 이 지수를 뭐라고 정의하자? 로그 2의 5라고 정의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다시 한번 얘는 무리수입니다. 로그 2의 5는 2 위에 올려서 5가 되게 하는 얘는 뭐라고요? 얘는 지수예요, 그냥. 로그라는 숫자는 이 지수.
됐지? 자, 그러면 이거 싹 다 지우고 몇 가지만 연습을 해볼게요. 야, 로그 3의 7은 뭘까? 라고 하면은 봐봐. 얘는 3 위에 올려서 7이 되게 하는 숫자잖아. 그치? 로그 3의 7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3 위에 올려서 7이 되게 하는 숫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대략 이 값도 대충 유추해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은 야, 3의 1제곱하면 3이잖아. 3의 2제곱하면 9잖아. 그치? 3의 이만큼 제곱을 했을 때 7이 나왔다고 하는 거는 로그 3의 7이라고 하는 거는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은 무리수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게 로그의 정의예요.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생각을 해줘야 돼요. 로그는 무리수다. 그치? 자, 그러면 앞에서 배웠던 지수랑 연관을 시켜볼게. 앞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 a의 x제곱은 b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자, 우리가 x를 앞에서 어디까지 확장을 했지? X를 실수까지 확장을 했단 말이야. 그때 a랑 b는 범위가 어디까지 제한이 됐지? 밑이? 양수까지만 제한이 됐지. 그래서 제약 조건이 생기는데 x는 실수가 맞다. X는 실수가 맞는데 a랑 b는 양수라는 조건이 붙는 거죠. 그쵸? 자, 그럼 봐봐. 여기서 <clears throat> a라는 숫자 위에 올려가지고 b가 되는 숫자, 그게 뭐라고? 그게 바로 이 x지. 그 로그 값이잖아. 그럼 x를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 아니야? X는 어디에 a라는 숫자 위에 올려서 b가 되게 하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자유자재로 변환이 될 줄, 변환을 시킬 줄 알아야 됩니다. 이건 기계적으로 정말 하셔야 돼요. 기계적으로. 됐지? 아이고. 기계적으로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자, 이때 여기 명칭이 있는데 얘는 배웠었잖아. 지수에서. 얘는 밑이라고 하는 거고 얘는 뭐였어요? 지수라고 하는 거였지. 그치? 로그도 마찬가지인데 지수에서 한 번 밑은 로그에서도 영원한 밑이야. 그래서 한 번 밑은 영원한 밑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 B는 로그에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얘는 이제 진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여기 있는 거예요. 됐죠? 그쵸? 얘는 지금 n을 이제 0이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아이고, 요거는 밑조건이 아닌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는 밑조건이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얘는 얘가 밑조건이에요. 밑조건. 얘가 밑조건이고 나는 얘를 이제 B로 설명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N으로 돼 있거든. 혼동하지 마시고. 자, 그럼 생각해봐. B가 여기서 이제 양수, 여기서는 N인데 나는 B로 했거든. B도 이제 양수라고 돼 있는데 B는 선생님 왜 양수입니까? 라고 얘기하면은 자, A가 양수지. A가 양수인데 지수를 우리가 어디까지 확장을 했어? 여기 실수까지 확장을 했잖아. 근데 실수라고 하면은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는데 0이랑 여기 음수랑 여기 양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자, 그럼 봐봐. 양수에다가 양수 제곱을 하면 얘는 항상 양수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무조건 양수야. 근데 양수에다가 0제곱하면 뭐예요? 그때 배웠죠? 어떤 수 a에다가 0제곱을 하면 걔는 1이었지, 그치? 지수 법칙에 의해서. 지수 법칙, 지수 확장에 의해서. 그치? 그러니까 얘도 이제 양수 되는 거야. 얘도 양수, 얘도 양수. 자, 양수에다가 음수 제곱을 해. 예를 들어서 뭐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아이씨, 2분의 1로 하지 말까? 마이너스 2로 할까? 2의 마이너스 2제곱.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음수가 되지는 않고 어떻게 그냥 역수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2의 2제곱분의 1 이렇게 지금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역수만 취할 뿐이지 이거 자체가 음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도 여전히 양수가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밑이 양수기 때문에 아무리 지수에 실수 제곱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출력되는 이 결과값은 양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래서 요 조건, 요 조건 지금 두 개를 얘기를 한 거고요. 자, 마지막. 아, 지워. A가 1이 되면 안 된다는 이 조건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잘 봐봐. 내가 이렇게 써볼게. 로그 1에 뭐 3 이렇게 써볼게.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아? 1 위에 올려서 3이 되게 하는 지수인데 여러분 1은 아무리 뭐 양수 제곱하던 음수 제곱하던 0이라고 하던 절대로 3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쵸? 정의가 안 되는 거야. 뭐 로그 1에 7, 1을 1 위에 올려서 7이 되게 하는 수? 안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 밑은 1이 될 수가 없어요. 정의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조건까지 알아두셔야 되는데, 아, 여기다 써놨지, 그치? 응. 얘가 이제 밑조건이고 얘는 이걸 이제 진수 조건이라고 합니다. 진수 조건. 그리고 밑조건에 하나가 더 들어가는 게 요 진수의 밑, 아니 로그의 밑 얘기를 하는 건데 로그의 밑은 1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진수 조건, 밑 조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진수 조건, 밑 조건을 만족을 시켜줘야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자, 로그 뭐로 할까? 3-x에 위에는 2x 플러스 3. 자, 얘는 지금 밑이고 얘는 지금 진수거든요. 다음 로그가 정의되게 하는 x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해. x값의 범위. 지금 일단 진수는 얘는 양수가 돼야 되니까 2x 플러스 3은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이거 이렇게 넘기면 2x는 마이너스 3이고 양면 2로 나누면 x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다. 자, 수직선 위에 그리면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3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동그라미겠지? 크다. 요거 조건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밑조건 여기 3-x 얘는 양수여야 되고 3-x는 1이 되면 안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렇게 넘어가고 3에서 1 빼면 2고요. 넘어가면 x 되는 거니까 x는 2가 되면 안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기 일단 요거까지 풀고 같이 하자. 얘는 뭐가 되는 거야? X는 3보다 작다네. X는 3보다 작다네. 그럼 여기에 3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중간에 하나, 네, 여기를 지울게. 중간에 하나, 얘는 이제 3이 들어가는 거고 2가 이렇게 구멍에 뚫려서 범위는 이렇게 되는 거죠. 아이씨, 잘 써야 되는데. 요렇게 지금 되는 거예요. 그쵸? 요 안에 숫자들만 만족하는 로그 조건이 얘가 되는 겁니다. 됐죠?